오래 기다리셨죠? 드디어 이 화가 왔어요. 이번 쇼츠는 저와 시아버지의 관계가 마침내 금기된 선을 넘어버리는 이야기예요. 죄책감과 동시에 느껴지는 알 수 없는 해방감, 그리고 그 위험한 관계 속에서 남편에게 들킬까 봐 밤잠을 설쳐야 했던 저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이 시간을 함께 해주세요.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다. 그날부터였다. 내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한 건. 저는 매일 밤 남편 옆에 누워 죄책감에 시달렸어요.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걸까? 이 감정을 멈춰야 해. 마음속으로는 수없이 외쳤지만 다음날 아침이 되면 저는 다시 시아버지의 따뜻한 눈빛을 찾게 됐죠. 우리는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어요. 저는 시아버지의 품에서 남편에게서 느껴보지 못했던 따뜻한 안정감과 동시에 세상 모든 것을 잃을 것 같은 불안함과 죄책감을 느꼈죠. 저는 이 금기된 관계에서 헤어나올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우리의 위험한 관계는 이미 시작되었던 겁니다. 시아버지는 저를 만날 때마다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저를 더 깊은 늪으로 끌어당기려 했죠. 저는 시아버지의 눈빛에서 제가 아닌 자신의 외로움을 채우고 싶어 하는 욕망을 보았어요. 저는 그제야 제가 그분의 욕망을 채워주는 도구였을 뿐이라는 것을 깨달았지만 이미 늦었었죠. 저는 이 관계를 멈추고 싶었지만 시아버지는 저를 놓아주지 않았어요. 우리는 남편에게 들킬까봐 밤잠을 설쳐야 했어요. 언제나 불안하고 두려웠죠. 남편이 조금이라도 늦게 들어오는 날에는 불안에 떨며 시아버지와 함께 있었고, 남편이 일찍 들어오는 날에는 불안한 마음으로 시아버지를 돌려보내야 했어요. 저는 이제 알아요. 이 관계는 결국 우리 모두를 파멸로 이끌 거라는 것을. 하지만 저는 멈출 수가 없었어요. 시아버지는 제가 힘들어할 때마다 말없이 제 곁에 앉아주셨고, 저는 그런 시아버지에게서 남편에게서는 느껴보지 못했던 따뜻한 위로와 안정감을 느꼈어요. 저는 이 금기된 관계에서 헤어나올 수 없다는 것을 알았죠. 과연 우리는 이 위험한 관계를 멈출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금기된 감정이 결국 우리 모두를 파멸로 이끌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잃게 될지도 모릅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 이번 화도 잘 보셨어요? 다음 화도 얼른 찾아올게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